채권자가 채무불이행을 이유로 채무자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하기 위해서는 앞서 살펴본 것 같이 손해액을 입증해야 하는데요. 손해액의 입증은 그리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예 계약할 때 채무불이행이 발생하면 채무자가 발생할 손해액을 미리 정해두는 거죠. 그러면 채권자로서는 손해배상 청구가 매우 용이해집니다. 손해배상액의 예정은 아주 아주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손해배상의 예정은 모든 계약에서 가능한데요. 물건 납품 계약에서 물건이 납품되지 않으면 납품가의 2배를 손해배상하도록 한다든지, 각종 계약에서 채무불이행이 있으면 손해배상금을 예컨대 딱 정액으로 1억 원 이런 식으로 정해놓는 식으로 합니다. 부동산 매매 계약에서 중도금이 중도금 지급 기일까지 지급되지 않으면 매도인이 받은 계약금을 몰취하고 계약금을 해지할 수 있도록 하는 특약, 또는 잔금이 잔금 지급기일까지 지급되지 않으면 매도인이 계약금은 물론이고 중도금까지 몰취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도록 하는 특약, 이것도 다 일종의 손해배상액의 예정입니다. 또 지체잔금도 손해배상액의 예정인데요. 이행지체가 생겼을 때 이행기 이후 늦어지는 기간만큼 매일의 손해액을 미리 정해두는 거죠. 일반적으로 지체 1 하루당 계약금액의 0.5%니 0.3%니 1%니 하는 식으로 하는데 몇 프로 할지는 정하기 나름이죠. 지체잔금만 하더라도 많은 경우에 이용되고 있습니다. 건축공사 계약에서 지체잔금 약정은 건축주의 강력한 무기로서 건축공사업자가 부당하게 추가공사비를 요구하더라도요, 공사를 지체시키기는 어렵게 만들기 때문에 건축주가 반드시 지체상금 약정을 해야 합니다. 각종 건물의 분양계약에서는 거의 예외 없이 약정한 분양일보다 분양이 늦어지면 분양자가 수분양자에게 지체상금을 지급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최근 이런 분양 지체상금 소송이 빈번합니다. 지체상금 약정도 모든 계약에 모두 가능하죠. 부동산 매매 계약에서 중도금이나 잔금이 그 지급기일보다 늦어지면 지체상금을 물도록 할 경우 중도금 잔금 지급이 제때 이루어지게 됩니다. 민법 제398조 배상액의 예정 제1항 당사자는 채무불이행에 관한 손해배상액을 예정할 수 있다. 제2항 손해배상액의 예정액이 부당히 과다한 경우에는 법원은 적당히 감액할 수 있다. 3항 손해배상액의 예정은 이행의 청구나 계약의 해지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4항 위약금의 약정은 손해배상액의 예정으로 추정한다. 5항 당사자가 금전이 아닌 것으로서 손해의 배상에 충당할 것을 예정한 경우에도 전 사항의 규정을 준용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손해배상의 예정은 채권자에게는 유리하지만 채무자에게는 매우 가혹한 경우가 많습니다. 예컨대 물품 납품 계약에서 물품이 납품되지 않으면 납품가 1억 원의 3배인 3억 원을 배상하기로 손해배상액을 예정하면요, 납품받는 사람이 이거 판매해서 얻는 수익이 납품가의 20%라고 하면요, 2천만 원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납품가의 3배면 3억 원이고요. 이걸 손해배상금으로 지급받으면 손해배상금 3억 원 받았는데 그 이제 납품대금 1억 원 빼야 되겠죠. 자기가 준 돈. 그것도 빼고 거기다가 실제 수익 2천만 원 빼면 1억 8천만 원. 1억 8천만 원이나 납품받는 사람이 더 이득을 보게 되는 겁니다. 이러면 납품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물건을 납품받는 것보다는 오히려 살짝 어떻게 해서 납품 지체시켜 놓고 예정된 손해배상액 3억 원을 받는 게 더 이득이 되겠죠. 실제로 이런 사례가 있어가지고 제가 소송을 한 적도 있습니다. 납품받는 사람이 도대체 정상적으로 납품을 받아서 팔아서 수익을 얻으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아주 부당한 계약을 해가지고 상대방이 납품을 좀 어떻게 좀 애로사항이 있는 걸 이용해서 막대한 손해배상을 받으려고 하는지 잘 구분이 안 되는 그런 경우였어요. 근데 이렇게 손해배상의 예정이 있더라도 그냥 납품이 지연됐다 해서 당연히 손해배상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납품된 데에 납품업자의 과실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제가 맡았던 사건에서는 납품업자의 과실이 없다고 주장해서 그게 실제로 받아들여져 가지고, 그래서 제가 맡은 소송에서 승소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민법은 채무불이행에 관한 손해배상액을 예정할 수는 있다. 그렇지만 그 손해배상액의 예정이 부당히 과다하다고 이제 손해배상금을 지급해야 하는 사람이 소송하면 이제 법원은 적당히 감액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소송에서 법원은 거의 이제 계약에서 미리 예정한 손해배상액을 감액하는 경우가 대부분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채무자만 100% 잘못한 게 아니고 대부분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채무 불이행이 일어나거든요. 이런 식으로 손해배상액을 감액할 때 여러 가지 사정을 다 감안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손해배상액이 감액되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으로 보여집니다.